여러분, 채널 김민성입니다. 벌써 우리 외국인 친구들이 출항을 한 지 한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 아직 선장님한테나 외국인 친구들한테나 연락은 오지 않았거든요. 연락이 오지 않았다는 거는 아직까지는 별일이 없다는 건데 그래도 아직 조금 걱정은 됩니다. 예. 연락이 없다는 거는 일단 좋은 방향이니까 좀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주말이거든요. 일요일인데 특별히 지금 외국인 친구들은 어제까지 작업을 하고 지금 배에서 쉬고 있는 거라 아직 외국인 친구 저희 알토와 해리의 일정은 제가 생각하지 않고 일단은 오전 중에 제가 다니는 절, 제가 뭐 다닌다기보다는 주말에 한 번씩 다니는 이렇게 뭐 좋은 의미로 다니고 있는 곳은 있거든요. 거기가 이제 해남에, 아니 영암의 도갑사입니다. 도갑사. 네. 제가 특별히 뭐 가지고 있는 종교는 없는데 그래도 한 번씩은 이렇게 들리는, 쉬엄쉬엄 들리는 곳이 도갑사입니다. 그래서 그 도갑사를 갔다가 시간이나 일정 보고, 그리고 공장 들어가서 내일 택배 물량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물량이 조금 부족해서 작업을 할 만한 물건이 있으면 저희 알토랑 해리를 데리고 작업을 하고, 그리고 작업을 하게 되면 친구들 데리고 목욕탕을 가볼 생각입니다. 네, 일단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도갑사 갔다가 작업하거나 작업을 안 하거나, 작업을 하게 되면 이제 알토와 해리 데리고 네, 목욕탕을 갔다 온다. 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오늘 주말 일정입니다. 저는 출발하면서 커피 한 잔 사고 <laughs> 그러고 출발하겠습니다. 네. 와, 여러분 도착했는데요. 와, 이렇게 차가 왜 이렇게 많죠 오늘? 꽉 차가지고. 와, 그래도 자주 오는 편인데 오늘은 진짜 많습니다. 이거 여기는 주차를 못할 것 같고 아래 등산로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올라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차가 굉장히 많네요. 이렇게 아래 주차장에 주차하고 올라가는 것도 좋습니다. 기분 시원하고.
구경도 하고요. 바람도 쐬고. 여러분, 오늘 사람이 많은 이유가 오늘 기도날인가 봅니다. 신발이 가득 차 있죠. 이게 들어가는 건 제약이 없는데 저도 들어가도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리가 너무 부족할 것 같아서 저는 위에 여기 위 절부터 들어가서 인사 올리고 그러고 내려올렵니다. 네. 네, 여기는 산신각이라는 곳이고요. 보통 이렇게 사업장, 사업 잘 되게 기도하고 이렇게 번창하고 무사고 사고 없이 네, 그렇게 좋은 의미로 등을 달고 기도하는 그런 법당입니다. 저희도 사업 잘 되게 해주세요. 네, 여러분, 여기는 이제 여기 중앙에 부처님 계시고 양쪽으로 이렇게 대왕, 초광대왕부터 여러 대왕님이 계시는데, 이곳은 이제 돌아가신 고인, 할머니, 할아버지, 그다음에 뭐 먼저 가신 우리 고인분들 극락왕생, 저승에서 행복하고 극락왕생 할 수 있도록 네, 비는 모시는 곳입니다. 네, 위에 보면 이렇게 여러분들 극락왕생 하시라고 비는 성함이랑 그다음에 모시는 분들도 뒤에 적어져 있거든요. 극락왕생 하십시오. 저 여기 보이시나요? 제 이름은 등이 두 개가 있는데, 두 개가 이렇게 11번, 13번 이렇게 두 개가 있는 이유는 할머니, 저희 돌아가신 친할머니 한 등, 그리고 저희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이렇게 해서 두 분 같이 모시기 때문에 총 등을 두 개가 달았습니다. 네. 오늘은 왠지 이 당에서 더 좀 기도를 오래 드리고 싶은 마음이 좀 있네요. 그래서 네, 기도를 열심히 올린다고 올렸는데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가 네, 마음에 들어 하실지 모르겠네요. 아, 여러분 제가 설명을 못 드렸는데 지금 제가 절을 드리고 인사를 올린 곳은 명부전이라는 곳입니다. 명부전. 네. 네, 여러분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 건강, 만사형통, 이렇게 가족 연등, 그리고 건강이나 이런 어떠한 액땜 이런 거를 조금 비는 부처님 세 분이 계시는 곳인데, 이곳은 보통 절을 바로 가운데 부처님에게 드리는 게 아니라 양쪽에 이 부처님을 지키시는 신들이 있습니다. 양쪽에 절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부처님께 절을 올리는 곳입니다. 부처님께 절 올렸고요. 제가 사업번창이나 사업번창, 뭐 극락왕생, 건강 뭐 이런 세 가지 중에 가장 우선이 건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관세음보살 하면서 기도를 정성스럽게 올렸습니다. 올 한 해도 저희 가족들 뿐만 아니라 저희 어선에서 근무하고 있는 우리 선원들까지 아프지 않고 건강하도록 또 큰 사고 없이 이렇게 올 한 해도 잘 부탁드린다는 소망 담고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하면서 기도 올렸으니 잘 들으셨겠죠? 부처님도. 아, 더워라. 내일부터 한 3일 동안 비 소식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도갑사도 바람이 조금 있네요. 날씨도 조금 쭝쭝하고. 여러분, 저번에 영상에도 올렸듯이 도갑사 옆쪽으로는 등산로가 있습니다. 보면 여기가 용수폭포라고, 저번에는 약간 겨울에 와서 그래서 잘 몰랐는데 오늘 와보니까 그 계곡 냄새라고 있거든요. 계곡 냄새도 좀 잘 납니다. 이제 그러니까 지금 더워지기 전에 지금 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번에는 저쪽으로 넘어갔으니 오늘은 이렇게 탐방로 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반대편에서 올라가는 거랑 다른 느낌이 듭니다. 며칠 전에 비가 와서 그런지 물이 엄청 깨끗해졌네요. 도순수 미비 방금 보신 그 탑 옆쪽으로 보면 이렇게 이제 등산로가 있습니다. 올라가면 도갑봉부터 이렇게 있는데 저는 다 올라가지 않고 조금만 더 올라갔다가 내려올 생각입니다. 날씨가 좀 더 따뜻해지면 애들 데리고 한 번 더 와야겠습니다. 그때는 겨울이어가지고 이렇게 별로 등산한 맛이 별로 안 났었는데 또 오늘은 많이 좋아졌네요. 날씨도 따뜻하고 이래서 아이들 데리고 한 번 더 와야 될 생각입니다. 가다가 이렇게 옆에 있는 계곡 보고 내려오는 길이에요. 갑자기 하선 중에, 아니 하선이래 있다. 하산 중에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비가 온다는 소식은 있었는데 이거 갑자기 원래 오후부터 온다 그랬거든요. 점심도 안 지났는데 빨리 가봐야겠습니다. 벌써부터 비가 오면 안 되는데. 그 가려던 참에 이제 그 입구 쪽에 갤러리도 있고 이렇게 등을 파는 보살님이 계셔서 우연치 않게 너무 좋은 대화도 했고 너무 좋은 상담도 했고요. 그래서 이 사업반창 등 이렇게 산신각 앞에 올려두시고 그러고 가겠습니다. 아, 영상 그 저희 카메라 배터리가 떨어져 가지고 그 상담하고 좋은 얘기 담긴 거를 다 못 담았어요. 너무 좋은 얘기 했는데 다음에 아이들 데리고 다시 또 인사드리려고 했습니다. 여기에 등 해서 모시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등을 올려뒀습니다. 나머지 등 3개는 집에 가져가서 이제 잠자기 전에 초 올려놓고 기도드리고 그렇게 하려고요. 네, 여러분, 분명히 오전 중에는 제가 도갑사에서 절을 드리고 끝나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저는 항상 와야 하는 곳, 자주 오는 곳 지도에 와 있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호우주의보랑 풍랑주의보 예고가 있어가지고 지금 배들이 많이 들어온 상태인데, 사실 제가 도갑사를 갔다가 저희 산소를 가려던 와중에 저희 배들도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거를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지금 지도에 왔습니다. 혹시나 하고 무슨 일이 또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혹시나 하고 왔습니다. 네. 배들이 지금 많이 들어와서 이쪽 저기 보시면 여기 앞에도 있고요. 저기 저 조그만 섬들 뒤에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좀 잔잔한데 오늘 오후부터 주의보 소식이 있다고 하니까 조금 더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할머니 산소에 도착했습니다. 네. 되게 전망도 좋고 바람도 가려져 있어가지고 되게 한 번씩 오기 좋은 곳입니다. 저는 일단 소주랑 가져온 안주 하나씩 해서 인사 올리고요. 저희 할머니한테 인사 올리고 저 옆에 저희 작은 아버지 묘가 있거든요. 거기도 인사 올리고 그렇고 조금 앉아 있다가 갈 생각입니다. 네. 저는 제가 할 것 좀 하겠습니다.